오늘부터는 정통 기독교의 신조들 가운데 도르트 신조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찬영 목사님의 도르트 신조 책과 코르넬리스 프롱크 목사님의 도르트 신조 강해를 참고했습니다. 도르트 신조는 네덜란드의 도르트레히트에서 모여 작성된 신조로 1618년 11월 13일부터 1619년 5월 9일까지 약 6개월에 걸쳐 154회의 공식회의를 통해 나온 신조입니다. 이 회의에는 각국 대표단이 구성되어 모두 105인이 참석하였는데 이것은 세계적인 종교회의였습니다. 도르트레히트에서 나온 이 신조는 다른 신조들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다른 신조들은 세례, 성찬, 성경, 그리스도, 하나님, 교회, 칭의, 양자 등 여러 가지 주제들에 대해서 고백하며 가르치고 있는데 도르트 신조는 구원에 대한 주제로 일관되어 있습니다. 도르트 신조는 구원에 대해 올바르게 그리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구원에 대한 가르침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신조입니다. 우리는 1517년에 일어난 종교개혁의 후손들이라고 말은 하면서도 종교개혁의 유산인 신조들에 관해서는 소경이요 벙어리입니다. 특히 구원에 관해서 성경적인 가르침인 도르트 신조를 알지 못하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목회자들이 교회에서 성도들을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이며 성도들 역시 이 바른 교리를 찾지 않고 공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가르치지 않았고 배우지 않았고 찾지 않았기에 성도들은 모를 수밖에 없습니다. 모르기 때문에 잘못된 신앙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이제라도 신조들을 배워서 교회를 바로 세울 뿐만 아니라 자신의 신앙도 바로 세워나가야 합니다.
도르트 총회를 통하여 나온 도르트 신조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구원에 대해 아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총회가 왜 열렸는지에 대한 역사적 배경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역사적 배경을 통해서 옳고 그름을 올바로 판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총회가 열린 배경을 살펴보기 전에 좀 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초대교회로부터 시작하여 이단으로 정죄받은 4세기의 펠라기우스주의와 6세기의 세미펠라기우스주의, 그리고 17세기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열렸던 도르트 총회에 이르기까지의 역사적 흐름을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행전을 통하여 나타난 초대교회 당시 구원에 대한 역사를 보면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라고 사도행전 13장 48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구원을 받는 자들은 작정, 예정된 자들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정이란 창세전에 구원받을 사람을 택하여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특별 계획입니다. 특히 사도 바울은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라는 갈라디아서 1장 15절의 고백을 통해서 예정에 대한 말씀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고백을 통하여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된 하나님의 섭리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예정이 하나님의 참 뜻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5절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그리고 로마서를 보면 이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잉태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에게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라고 로마서 9장 10절에서 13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해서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에서와 야곱을 통하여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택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는데 이 선택의 기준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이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을 사랑하신 것이 그들이 어떤 선한 행동이나 악을 행하여서 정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하나님에 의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엄위하시고 온 땅에 큰 임금이 되시리로다.